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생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들 가운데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 모양대로 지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하나님이 은혜 베풀기 위해서 창조하신 사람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흙으로 몸을 만드셨지만 그 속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신 영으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영원히 영생할 수 있는 귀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고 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 또한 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포하신 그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다 이루어지는, 그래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진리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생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 중에서 계시록의 말씀은 모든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성취되는 결론이기 때문에, 완성된 복음이기 때문에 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요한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 듣는 사람, 그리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계시록의 말씀이 이 시대에 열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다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하셨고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 계시록의 말씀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고 영생 복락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이제 계시록의 말씀 22장 마지막 장의 말씀을 오늘 전하려고 그럽니다. 계시록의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 계시록은 전 성경의 요약과 결론으로 신앙의 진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완성되고 성취된 진리입니다. 장차 반드시 결코 되어질 예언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복음이며 성도들 구원과 악인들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한이 보고 들은 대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가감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계시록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우리 모두 함께 지켜야 됩니다. 오늘은 계시록의 22장의 말씀을 대하려고 합니다. 22장은 천년왕국 새 예루살렘 성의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물이 흘러나와서 만물을 새롭게 하고 그 강 주위에 생명나무 열매를 보여준 것은 에덴의 실낙원이 복낙원이 된 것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새하늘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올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수 강물이 흘러 열매를 맺게 하고 모든 것들을 회복시킨다고 그랬습니다. 에스겔서의 말씀에 보면 이 생수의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것이 다 소생하고 회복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하늘 새 땅을 창조하시고 새 예루살렘 구원의 생명들이 내려와서 어린 양의 아내 신부되는 교회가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임마누엘 영생 복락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생명의 삶, 즉 1절 5절 보면 생명수 정결한 강물이 흘러 내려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절 5절 사이에 12가지 실과의 생명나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18절 19절에 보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0절 21절에 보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이기도 하고 성경 전체의 마지막 말씀이고 결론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은 오직 예수님의 날, 예수님의 재림하신 그 영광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흠과 점과 티가 없이 보존되었다가 그 영광에 참여하는 거룩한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옵니다. 즉 하나님께서 지금 사람들이 파괴시키고 있는 이 땅을 정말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염려와 근심 불안 속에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삶을 새롭게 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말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기록해야 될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모두 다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범죄함으로 저주받은 이 땅이 이제 다시금 예수님 안에서 새하늘 새 땅이 재창조되고 그리고 새 예루살렘 거룩한 구원의 생명체가 내려와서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의 역사가 시작이 될 겁니다. 이 세상 나라가 끝나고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우리가 영원히 그와 함께 영생에 들어갈 것입니다. 좌우의 생명나무와 12가지 열매를 맺는 나무가 있습니다. 수성처럼 비치는 생명수 정결한 강, 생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소생하는, 회복되는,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 영광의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22장에 나오는 생명수 정결한 강, 단의 1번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한 백성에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삶으로 봅니다. 자, 불멸에 대한 약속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영원히 지속될 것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충만한 상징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역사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견해입니다. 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성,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이 흘러나와 흐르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생명수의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바다도 살고 모든 생명이 다시 소생하는 것을 보여주는 에스겔서 47장의 회복처럼 만물을 새롭게 하신 새 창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살아나게 된 것은 영적으로 성령이 들어가는 영혼이 살게 되는 역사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 일이 참되시다 말씀하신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새하늘 새 땅이 도래할 때 만물이 새롭게 다 회복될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본문의 내정을 통하여 입증이 됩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22장 1절이죠. 요한이 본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태초 창조 때 성령의 역사와 같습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천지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본서에도 보좌에 앉으신 성부와 어린 양이신 성자로부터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성령은 만물과 생명들을 다시 살리시는 창조 역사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 다른 성경으로부터도 입증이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1장 1, 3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요한복음 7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성령께서 태초에 창조 역사에 수면에 운행하시며 일하신 것처럼 복음 시대에도 성령께서 죽은 생명들을 예수님 믿고 영생케 하십니다. 세 번째, 생명수의 강의 목표로 말미암아 입증이 됩니다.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이죠. 자, 하나님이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던 에덴 동산의 강이 그 동산을 적시며 생명수의 역할을 했습니다. 회복된 에덴 동산을 상징하는 천년왕국 새 예루살렘 성에서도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생명수가 넘치게 될 것을 상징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실낙원이 된 에덴 동산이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낙원이 될 것입니다. 생명수의 강은 성령님의 역사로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영생복락의 생명들을 살려주시는 역사로 볼 수 있습니다. 12가지 실과의 생명나무, 난의 2번이죠. 강 좌우의 생명나무와 12가지 열매가 나타납니다. 강 좌우에 있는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그 나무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도가 풍성하게 얻게 될 구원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이 나무는 아담의 범죄로 길이 막혔던 에덴 동산의 생명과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된 것을 상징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했습니다. 지혜는 뭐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회복되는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명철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와 명철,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하신 분을 알고 섬기는 회복된 구원받은 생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에덴 동산의 회복을 상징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아담 안에 이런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새하늘 새 땅에는 보좌에 앉으신 성부 하나님, 생명나무 되신 성자 하나님, 생명수강으로 묘사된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께서 사역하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하늘 새 땅의 천년왕국에서 성도들이 강좌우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12가지 과실을 먹고 영생복락을 누릴 복을 상징합니다. 생명나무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시니 그를 영접하는 생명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모든 만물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회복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고 생명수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야 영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육체적인 음식을 먹는 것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예수님 부활도 연합한 거고, 예수님이 영원하심과 만왕의 왕 되심과 만주의 주가 되신 것, 천지의 창조자고 구원자이신 것, 심판자이신 것, 이 모든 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고 있는 생명들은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을 완성을 상징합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장에서 태초에 계신 말씀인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어요. 창조주이시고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 생명이 있어요. 근데 그 생명이 우리에게 빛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 마음속에 어둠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탄이 지배하지도 못하고 완전 해방, 완전 구원받은 자유를 얻은 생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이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어둠 몰아내고 우리를 영혼을 살려주셔서 우리가 낮에 거하는, 빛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부활의 의를 입고 하는 자녀가 된 영생복락 누리는 귀한 생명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가는 모든 영혼마다 성탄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영생에 구원받을 사람들이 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 강 좌우에 12가지 열매 맺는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열매를 먹는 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인쳐주시고 우리를 날마다 성령의 사람으로 열매 맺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로 육체를 다스릴 수 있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구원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십니다. 자, 계시록의 총결론에 도달합니다. 계시록 22장에는 예수님께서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명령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언의 말씀을 가감할 수 없습니다. 자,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생명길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복음입니다. 다시 영원한 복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다시는 어둠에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라고 그러면은 이 생명길로 밖에는 갈 수 없습니다. 다른 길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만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어지는, 말씀이 무조건 예와 아멘이 되는, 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예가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약속은. 그리고 예수 안에서는 얼마든지 예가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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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아 영광 돌린다고 고린도후서 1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이 예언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을 지켜야 복 있는 삶이 됩니다. 더하는 자란 기록된 성경 말씀에 광신적인 교리와 신앙을 더하는 자를 말하며, 제하는 자란 성경에 영감된 말씀 중 이성으로 용납되지 않는 말씀을 제외시켜 성경의 영감성을 무너뜨려 성경의 기록을 도덕적 예술을 묘사하는 책으로 전락시키는 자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대한 심판 재앙은 악의적으로 가감하는 자들에게만 내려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 더하는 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더하는 자란 광신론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이 개인의 꿈이나 환상을 성경의 권위와 동등하게 올려놓은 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시한부 종말론자들과 같이 잘못된 꿈의 계시를 주장하여 주님의 재림을 왜곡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가톨릭같이 교황 무오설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들이 세우는 교리를 갖다가 절대시하고 있고 그 수많은 이단적인 것을 가져와서 성경보다 더 위에 권위를 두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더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그 진리를 바로 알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담 안에 잃은 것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됩니다. 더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재앙은 이것입니다. 더하는 자들에게 계시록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들 위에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시록의 재앙들을 받는다는 것은 결국 멸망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에 쏟아지는 재앙들은 인류 역사 마지막 재앙이기 때문에 이것은 심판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마지막 일곱 대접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입니다. 그러므로 멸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더하면 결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진노의 일곱 대접 땅에 쏟아지죠. 독종 재앙이나 바다의 재앙, 민물 담수의 재앙이나 태양의 재앙, 흑암의 재앙, 아마겟돈 재앙, 유황불과 우박재앙 등 이 일곱 재앙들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구원이 없다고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계시록의 말씀이다, 자기 생각을 더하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말해요. 이 계시록은 어려운 말씀이니까 함부로 풀면 안 돼. 또 계시록은 그렇게 매달릴 게 아니야. 등등. 그래서 계시록을 덮어버리는 이것은 자기 생각을 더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읽어야 들어야 지켜야 복이 있다고 그랬고, 이것은 가감하지 말아야 된다고 그랬고, 우리에게 정말 강력하게 권면하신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만약에 예수님 말씀을 거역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제하는 자의 의미입니다. 제하는 자는 신실학이나 자유주의자들과 같이 인간의 이성을 중시해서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이성으로 용납되지 않는 이적이라든가 기사, 표적을 제해버리고 도덕적 예수로 제한시키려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런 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예언까지도 희롱하며 주의 오심을 일부러 잊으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제하는 자들은 거룩한 성에 들어감을 제한다고 그랬습니다. 제하는 자들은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들어감을 제하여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말입니다. 구원의 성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은 더하는 자들에게 내린 재앙과 같이 멸망을 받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예언의 말씀을 절대 가감하지 말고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진주문, 문들을 통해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는다 그랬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에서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자기보다 먼저 온 자는 절대 강도라고 그랬습니다. 자기를 통해 들어가면 생명도 얻고 꼴을 얻고 풍성히 얻는다고 그랬습니다. 양의 문이신 그분은 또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그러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합니다. 구약의 성막에도 보면, 성막 칠 때 보면 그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큰 문 하나밖에 없습니다. 뺑 둘러 울타리가 있지만 문은 앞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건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완전한 자기 몸을 제물로 그 피로 하늘 성소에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려서 완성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영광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새 예루살렘 성에 참여함을 제버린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성에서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실 때 순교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할 것이며 정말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이 그 거룩한 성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인류 역사 이래 구원받을 사람 전체 모든 생명은 반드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야만 구원입니다. 이 땅에 신령한 교회, 계시록 12장에 나온 신령한 교회는 용이 공격합니다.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이게 바로 구원받을 생명체입니다. 정말 우리는 오직 예수 재림 신앙으로 무장해서 마지막 때 참된 영원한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참된 영원한 복음은 마음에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망 저주 걷어가셨고 부활의 의를 입혀한 자녀로 영생 얻을 사람들, 이렇게 구원의 확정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 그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예수님 모시고 있는 신앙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이 어떤 환경이 와도 코로나를 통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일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세계 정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세계 종교 통합이 우리 앞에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명령을 내릴 겁니다. 행정명령을 내려서 예수 참되게 믿는 것을 다 제하여 버릴 겁니다. 그럴 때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한 분만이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믿고 끝까지 우리는 예수님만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적그리스도 짐승 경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세운 우상을 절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그들이 우리를 지배하게 될 666 짐승의 수를 받지 말라고 그럽니다. 마라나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깨어서 예비하고 있다가 주님 오시는 날에 두려워 산과 바위에 나좀 가르쳐 달라고 떠는 그런 멸망의 사람이 아니라 마라나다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환영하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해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 복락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